안녕하세요. 원숭이 뉴스입니다. 꽃사슴 장민호가 뮤지 안영미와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. 장민호는 지난 칠 일 첫 라디오 일정이었던 두시의 데이트를 마치고 기념사진을 촬영했는데요. 디제이였던 뮤지 안영미와 함께 장민호의 신곡 정답은 없다의 포인트 안무 포즈를 취하며 사진을 찍었습니다. 손바닥으로 살짝 이마를 터치하며 강렬한 눈빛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는 장민호는 그 자체로 멋짐이 폭발했는데요. 정답은 없다를 프로듀싱했던 뮤지도 멋지게 포즈를 따라했고 안영미는 개그우먼답게 코믹스럽게 포즈를 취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사진을 공개한 두시의 데이트 인스타그램에서는 뮤지 장민호 조합으로 탄생한 슈퍼갓띵곡 정답은 없다 컴백 첫 초대석 가져봤습니다. 별의 전설 아이돌답게 안무까지 완벽한 뉴트로트 장르인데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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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한번 들었는데 자꾸 맴돌아요. 혹시 이거 꽃사슴 증후군? 인성, 실력, 비주얼까지 완벽한 장민호 씨의 새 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라고 전했습니다. 이에 팬들은 좋은 노래 너무 감사드려요. 한 시간이 순삭, 믿고 본 예능감 신곡 다섯 곡 다 대박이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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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컬러링했어요. 대박 기원합니다. 두통춤을 세트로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한편 장민호는 지난 육 일 첫 미니 앨범 에세이 에피소드 원을 발매하고 타이틀곡 정답은 없다로 신곡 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.